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우리 이제 비손, 풍요의 강, 비손의 강에서, 그 다음에 은혜의 강, 기혼의 강에서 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힛데겔과 그 유브라데입니다. 셋째 강 이름이 이제 힛데겔인데요. 힛데겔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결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농부가 씨를 심은 것이죠. 물론 뭐 집에서 이제 그냥 이렇게 뿌려놓고 재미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농부가 씨를 심을 때는 반드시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둔다는 그 기쁨의 거둠 때문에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 그 뭐죠? 그 사슴 말고 노루, 노루가 그거 와가지고 그 막 산에 해놓으면요, 그거 다 와가지고 다 찢, 찢어 먹는데요. 그래서 아주, 아주 농부들이 많이 그럽니다만, 친구들도 보니까 저 강원도에서 사는 친구들 보면 노루가 내려와가지고 막 멧돼지 내려와가지고 난리라고 그럽니다. 농부가 씨를 심는 이유는 추수할 날이 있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거둘 기쁨 때문에 씨 뿌리는 겁니다. 영적 생활도 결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생활에 결실이 없다면 여러분의 영적 생활은 허무한 것입니다. 자기 만족입니다. 성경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실이 있을 것을 약속하신 거거든요. 내가 왜 구하느냐? 내가 왜 찾느냐? 내가 왜 두, 문을 두드리느냐? 그 이유는 찾을 수 있고 얻을 수 있고 열리기 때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봉사에는요, 반드시 헌신, 봉사, 충성, 그것이 여러분들 보상이 있다는 사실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봉사하는 거, 헌신 봉사하는 거예요. 낙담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했어요. 하다못해 전도자에게 물 한 그릇을 주면 반드시 상을 잃지 않는다고까지 말씀. 물 한 잔 아무것도 아닙니다만 사실 근데 중동에서 물 한 잔은 생명수입니다. 사십 도에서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그곳에서 목마른 자에게 물 한 잔을 줘? 이건 생명수 주는 겁니다. 하나님 작은 물 한 잔 주는 거. 우리나라는 금수강산입니다. 물이 이렇게 좋은 데는 없습니다. 물론 알래스카 같은 데는 좀 다릅니다. 빙수, 빙산, 그 얼음, 물, 그 녹은 거 쓰니까요. 물결이 틀립니다. 그렇지만 저 방글라데시나 저쪽으로 가면요, 닦고 왔는데도, 유럽은 더합니다. 닦고 왔는데도 이 석회가루 때문에 뽀송뽀송하고요. 아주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응답을 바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요, 문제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를, 우리 삶의 문제든 현실의 상황이든 처지의 문제든 내 영혼육의 문제든 그 문제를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아니, 주님 주시구나 이러는데요. 방글라데시 있을 때요, 진짜 짜증나 백인 선교사 있었어요. 여자 선교사인데 처녀예요. 자기가 불 만족이 없잖아요. 그럼 계속 울어.
계속 이래요. 남자 선교사들이요 초조해가지고 그 여자만 징징거리면 아무걸 못해. 이게 안 좋습니다. 이건 고쳐주세요 하면 되지. 뭐 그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이 짓만 하고 있어. 그래서 한대 줘봐고 진짜 그냥 패대기 치고 싶어가지고 그냥. 여러분 기도하는 건 그렇게 그냥 이거 아니에요. 분명하고 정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나 이거 필요해요. 내 삶에, 내 현실과 상황과 처지에, 내 가정에, 내 기업에, 내 가정, 내 삶 속에 이것이 필요해요. 하나님, 나 이거 주세요. 한번 따라합니다. 상달은 내 책임이고 응답은 하나님 책임이다.
상달은 내 책임이고 응답은 하나님 책임이다.
그러니까 상달은 내 책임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그, 기도할 때 우리는 어렴풋이 울렁뚱땅 하려고 그래요. 알아서 해주시지. 아니요. 하나님은 분명하게. 아니 장님이 예수 앞에 왔는데 예수님은 물어요. 그 장님한테 뭐 해주기 원하느냐? 보길 원합니다. 거기에 예수님은 감동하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내 기도에 우리 하나님 감동하신다. 왜 그럴까요? 분명하게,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나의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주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그냥 어렴풋이 알아서 해주세요. 뭐, 뭐, 이상 뭐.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는 응답이 있다고 믿었기에 여호수아는요, 여리고성 일곱 바퀴 돌아라. 더워 죽겠는데 그 민족도 데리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일곱 바퀴 돈다고 생각해보세요. 일곱, 칠 일 동안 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미쳤다고 그러지 않을까요? 사람들이. 여리고성 사람들이 성문을 닫아놓고 저 미친놈 오늘도 노래 이러지 않았겠어요? 근데요, 여호수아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는 응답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도는 겁니다. 힛데겔이라는 강은요, 에덴 동산에 흘러내립니다. 하나님 앞에 영적인 생활하는 자에게 반드시 결실을 하게 된다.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영적 생활하는 거, 여러분이 일하는 거, 결, 돈이라는 결실이 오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영적 생활엔 반드시 결실을 맺습니다. 네 번째는요, 유브라데라는 강입니다. 돌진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능력의 강이에요. 능력의 강. 사실 교회는요, 유브라데 강가에 서여져야 돼요. 능력의 강가에 서 있어요. 요즘에 교회가요, 욕먹는 일순위예요. 일순위. 여러분 전쟁 나면요, 북한군 내려오면요, 일순위 죽일 자는 이 목사, 목사들 다 죽입니다. 종교인들 다 죽입니다. 김일성이 그래, 김정일이가 그랬어요.
천만 원 죽여버리고 천만 원 이민 갈 거고 나머지 남은 이천만 데리고 시작하면 돼 이랬다고요. 그 일 순위가 배운 사람, 기독교인, 종교인들, 목사들 싹 죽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벌, 저기 버마가 그랬고 미얀마가 그랬고 이쪽이 다 그랬어요. 안경 꼈다는 것 때문에 죽였어요. 선생님이라는 거 다 죽였어요. 그게 전부 다 무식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공산당이 그래요. 여러분, 유브라데라는 강가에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교회는 한번 따라합니다. 교회는 예수의 능력이 있어야 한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적 권위 구하세요. 그런 것이 뭐 귀신 쫓고 병든 자 고치고 이적, 물론 이것도 있어야 합니다. 그것도 예수 이름 안에 있어요. 신적 권위의 모든 핵심은 예수 이름입니다. 예수 이름 안에 있기 때문에 신적 권위를 구하는 건 여러분의 현실과 상황, 상황과 처지, 지정의 진섬이 사지백체에 신적 권위가 있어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신적 권위거든요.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 바로 볼 수 있는 눈 자체도 신적 권위거든요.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있기를 원하고 신유도 있기를 원하고, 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그 능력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신자들 가정과 기업과 삶에 개인적으로도 그 신적 권위의 능력이 있어서 모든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죄의 유혹에, 저주의 유혹에, 마귀와 귀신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능력이 신적 권위거든요. 다 넘어가서 헉헉거리고 있고 모습은 기독교인인데 그 속에는 썩어묻은 사탄의 앞잡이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는요, 매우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일 때마다 무슨 기도했는지 아세요? 능력을 구했어요. 우리도 능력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적 권위를 구하는 거예요. 내게 신적 권위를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는 바람만 봐도 만지기만 해도 귀신이 병든 자가 죽은 자가 일어나는 놀라운 이적과 표적을 주시고, 현실과 상황과 처지에 원수마귀 귀신 사단들이 꾀이는 꾀임과 유혹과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가 초대교회에 강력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그러한 충만한 복으로 허락해 주셨어요. 아담에게 영적 생활을 하게 하셨어요. 그런데요, 아담이 영적 생활 실패를 하니까 하나님은 즉시 추방해 버리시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동일하게 여러분들의 영적 생활이 육체에 있는 지금 현재의 영적 생활 실패하면 구원은 받을 거예요. 예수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그 성 밖에 쫓겨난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추방해 버리시는 거예요.
아담은요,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악을 경험하신 것과 죽음과 부활을 경험한 것과 아담이 선악을 경험한 것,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는 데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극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같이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는, 선악을 경험하는 일에는 경험한다, 동일한 그것이 있지만 완전히 다른 것은 뭐냐면, 예수는 죽기까지 말씀에 순종, 아버지 뜻에 순종해서 선악을 경험했지만 사람은요, 아담은요, 그 계명을 어기고 불순종하는 것으로 선악을 경험을 해요. 같이 선악을 <laughs> 경험하는데 예수는 아주 그 아버지 뜻에 절대 복종, 순종하심으로 그 선악을 경험하시는데 사람은 불순종으로 선악을 경험을 해요. 이게 차이예요. 같은 선악을 경험하는데 선악을 경험하는 것 같으나 아담은 불순종하여 그 선악을 경험하는 그 경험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말씀에 절대 복종하심으로 예수는 경험하시는데 아담은 불순종으로 경험해요. 그러니까 저렇게 많은 숫자들이 이제 지옥으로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 공로를 믿지 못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버렸어요. 아담이 불순종으로 선악을 경험하는 일에 동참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즉시 그들을 에덴 동산에 추방해버립니다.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합니다. 동일하게 우리도요, 이 땅에서 불순종 계속하면 지옥 갑니다. 불순종하여 영이 죽은 상태에서 생명과를 만약에 먹어버리면 죄인으로서 영생하기 때문에 이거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아시기에 우리들 중에 하나같이 생명을 경험하는 일에 동참한 자가 되었다는 선언을 하신 다음에 쫓아내버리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그 계획 속에서 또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영적 생활은요, 육체에 있으면서, 육체로 살고 있으면서 육체만을 위하여 쫓아가면 안 됩니다. 육체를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을 믿음으로 갖고 있어야 합니다. 육체를 초월한다 했을 적에 뭐 아무것도 안 먹고 도 닦고 이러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육체의 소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이라는 것을 초월하지 않냐면 영적 생활 아주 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불쌍한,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를 에덴에서 추방했듯이 불신자들이 이 세상에서 영적 생활을 할 수 없어요. 그렇게 만들어 버리셨어요. 불신자들이 이 세상에서 영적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뭘 통과해야 되냐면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를 믿는 믿음을 통과하지 아니하고는 결단코 영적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맨 처음에는 교회를 그냥 다니죠. 그냥 다녀요. 그러다 어느 한 날 성령께서 만져주시면 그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능력이 되어 그 심령 속을 변화시키지 아니하는 한, 영혼을 살려놓지 아니하는 한 죽을 때까지 천국이 어딨어 이러고 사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에게 흙으로 돌아가라 하신 것처럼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영적 생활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 전까지 아담이 하나님의 그 교통함, 하나님과 함께함, 그것이 사랑스럽고 즐거웠고 행복했는데 선악과를 먹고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그것이 무서워. 하나님과 하는 게 무서워. 거리, 거리감이 생겨. 부담이 돼. 영적 생활 잘하던 어떤 분이 미혹받아서 세상으로 갑니다. 한 번, 두 번 왔다 갔다 하더니 교회 자체가 부담이 되기 시작한대요. 일요일 날 오는 것, 일요일이 주일이었던 사람이 이제 말이 일요일로 바뀌더니 예배 자체가 아주 부담스럽대요. 영적 생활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이, 법을 어긴 사람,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과 약속을 어긴 자는요, 죄송합니다. 영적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너는 떠들어라, 난 내, 내가 하겠다. 딴 생각합니다. 예배송에서도 딴 생각합니다. 딴 청 부릅니다. 생각은 다른 나라가 있습니다. 다른 데가 있습니다. 기껏 빨래 널었는데 비는 안 올라나? 이게 이 생각이 왜 들어? <laughs> 안 그래요? 문 잘 잠그고 왔는데 어머, 가스불 꺼, 껐나 잠깐만. 문 잠갔다 열었나? 왜 이 생각이 왜 들어? 원수들이 그렇게 예배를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법과 언약과 약속과 그 말씀들을 어기는 자들은 그런 생각들이 집요하게 아주 그냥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타락한 그 생활을요, 타락의 생활을요, 계속 지속하잖아요. 신령해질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타락하는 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발에 족쇄를 계속 채우는 것 같은 거예요. 족쇄를 계속 채워서 이렇게 덩어리들을 묶어놓고 달, 걸어가는 것 같은 거예요. 그 영적 생활 못해요. 그것이 끄는 한 영적 생활 못해요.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하는 자들이 이 땅에서 아무리 큰 명예와 부귀와 권세 그걸 누릴지라도 흙으로 살다가 흙으로 만든 것을 먹고 흙이 만드는 것을 먹고 살잖아요. 흙으로 사는 거예요. 흙 먹고 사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흙으로, 흙에서 나온 거 먹고 살다가 흙으로 돌아갑니다. 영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한 자가 영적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순종하며 살리라. 회개하며 살리라. 예수 공로 의지하며 살리라. 이 말을 하는 이유가요, 이 세 가지를 말한 이유가 있어요. 순종하며 살지 불순종하며 살 수 없어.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야지. 예수 공로 의지하지 아니하면 헤어나올 길이 없어요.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려고 살려고 해야 합니다. 가끔 넘어질지라도 목사라고 성질 안 나나요? 속에서 그냥 엑스엑스 소리가 그냥 십 원, 이십 원 소, 소, 소리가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데 가끔 안 넘어질까요? 넘어질지라도 예수 보혈 있잖아요. 예수 공로 있잖아요. 그거 믿고 회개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하나로 묶여 있는 거예요. 순종하며 살리라 이 속에, 회개하며 살리라 이 속에, 그 공로만 믿고 의지하리 살리라 이 속에 우리가 살 수 있는 예수 이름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동안은 영적 생활 성공했습니다. 진짜 그래서 성공했어요. 그러나 불순종하는 순간에 풍요, 은혜, 결실, 능력의 터를 잊어버립니다. 그 땀 안 흘려도 먹을 수 있는 그 풍요 다 잊어버리죠. 무한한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엉겅퀴나 가시, 여러분 별에도요, 이 풀들은요, 이 자기 보호하기 위해서 가시가 있습니다. 스치기만 해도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풀도 그럽니다. 그런 가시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전에는 없었어요. 어디서도 결실을 얻었었고 능력이 있었는데 불순종함으로 그 터를 잃어버립니다. 여러분과 나도요, 마찬가지로 불순종, 불신앙, 불의하고 의심하면 내게서 풍요는 떠나갑니다. 은혜는 떠나갑니다. 결실이 없습니다.
땀 흘렸는데, 아주 땀 흘렸는데 결실이 없어요. 얼마 안 돼요. 쭉정이에요. 나방들이 있는 것처럼, 깜부기가 먹은 것처럼. 그리고요, 능력의 터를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내, 내 입에서는 자동적으로 원불교가 나오죠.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교만하고 의심하는 말이 나오죠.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순종하며 살리라. 회개하며 살리라. 예수 공로 믿고 의지하리라. 예수 공로 믿고 의지하는 예수 이름 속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에게는요, 에덴에서 흐르는 네 개의 강이 흐르지 않습니다. 풍요의 강인 비손이 흐르지 않습니다. 은혜의 강 기혼이 흐르지 않습니다. 힛데겔이라는 결실이 그 삶에 있지 않습니다. 에브르, 유브라데라는 돌진하는 능력의 강이 그 영혼 속에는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것이 늘 흐릅니다. 그 순종하며 살리라 고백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영적 생활 성공하는 자, 영적 생활하는 자들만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된다 하셔서 이 네 개의 강이 우리 심령 속에 철저히 흐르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요, 하나님은 그 양의 피를요 문서주 문인방에 바르라고 그럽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양을 불에다 구워 먹되 정강이를 꺾지 말라 그래요. 뼈를 꺾지, 뼈를 꺾지 말고 뼈째 먹으라 그랬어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그 말씀을 골라서 먹지 말고 온전히 그걸 뼈 씹을 때요, 그건 딱딱해요. 장정한, 장정들이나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먹으라는 거예요. 물론 양, 양 같은 그거는 푹 구워버리면요, 뼈가 흐물흐물해지지 묵처럼 변해버립니다. 그냥 그래도 먹을 수 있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 양쪽 좌우의 강도들은 안식일이 가까우니까 시체 쳐주세요. 그러니까 망치로 무릎을 때려 확인 사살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죽은 거 보고 옆구리에 창 찌르죠. 예수 다리는 그대로 보존되잖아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예수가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대로 그 예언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구 절의 예언의 말씀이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이루어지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양고기를 먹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 순종하는 겁니다. 골라서 먹는 거 아닙니다. 장성한 자는 뼈째 먹는 겁니다. 믿음의 그 장성한 자는 뼈째 씹어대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에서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 이천 년 전 얘기인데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합리한 일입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한 마리아는요, 그대로 이루어지사이다. 현실과 상황과 처지는 그것이 발견되는 순간에 불태워 죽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순종합니다. 사람이 물 위로 걸어? 이런 모순이 어디 있어요? 이런 모순이 어디 있냐고요. 사람이 공중으로 들림받아? 이건 불가능한 거잖아요. 물 위로 걷는 베드로요. 주여, 주님이시여던 내게 말씀하세요. 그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대로 다른 물결과 바람을 보니까 물에 빠졌다라 그럽니다. 홍해가 갈라져? 여리고 성을 일곱 바퀴 돌았는데, 돌았는데 무너져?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 하늘에서 불이 내려? 사람이 공중으로 들림받아? 불가능하죠. 우리 계산으로는 나올 수 없죠. 과학적으로도 나올 수 없죠. 근데 그 말씀에, 그 말씀에, 그 말씀 따라 믿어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과학적인 그 어떤 견해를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윤리도덕적인 현상, 상황, 처지의 것들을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받아서 양고기를 먹되 뼈째 먹는 것처럼 그와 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영적 사람이다.
나는 영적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동일한 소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적 생활에 무한한 풍요와 결실이 있기를 원하세요. 아담과 하와가 죽음과 부활에 동참할 권리를 얻었다 할지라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듯이요, 우리가 예수의 은혜로 죽었다가 다시 살 약속을 받았다 할지라도 여러분 불순종, 불신앙, 불의하고 의심하면 절대로 영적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 주의 은혜로 죽었다 산 부활을 경험할 수 있는 그 능력, 그것을 내가 받았다 할지라도 불순종, 불신앙 계속하고 하나님 말씀 계속 의지, 의심하면 절대로 영적 생활할 수 없어요. 우리는 불순종, 불신앙, 불의와 의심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영적 생활 승리해야 합니다. 산성도 여러분, 우리 기도하십시다. 내 영혼 속에 네 가지 강이 흐르게 하시옵소서.
비손이라는 풍요의 강, 내 영혼이든 현실이든 사, 내 현실이든 상황이 처지든 지정이 진선미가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의 강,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강, 하나님이 주시는 결실의 강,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의 강 속에 잠겨지게 하시옵소서. 다른 말로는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 수 있는 능력을 내게 더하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이 네 가지 강이 내 영혼에 흐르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